귀 주위에 혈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혈자리들을 침치료를 하거나 정 안 되면 이제 지압 치료를 하면 되는데, 이 혈자리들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응급질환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뇌경색 이런 건 응급질환이라서 빨리 가시잖아요. 마찬가지로 돌발성 난청도 응급질환입니다. 일주일 내로 가시는 거랑 아닌 거랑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제 한의원에 나중에 돌발성 난청 끝나고 나서 한참 후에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굉장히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그래서 이제 양방에서 고용량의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시더라도 적어도 침치료라도 같이 좀 병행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음.
정 안 되시면 집에서 이제 마사지라도 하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노인분들 귀가 밝아지는 침치료 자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귀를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귀 바로 앞에 이문이란 혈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입을 아 벌렸을 때 쏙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쏙 들어가서 누르면 좀 아픕니다. 침은 좀 깊게 놓는데 또 요 부위를 꾹 누르시면 되고, 이 문은 이제 귀로 들어가는 문이란 뜻입니다. 바로 밑에 청궁, 또 바로 밑에 청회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다 이게 삼형제 혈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소, 소, 청궁, 청회는 소리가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꾹꾹 만져주시는 게 좋으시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우리 멀미 났을 때 붙이는 자리 있잖아요. 귀 바로 밑에 여기 예풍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유양돌기하고 턱관절 사이에 있는 혈자리도 꾹 눌러주시면 좋으시고, 그 다음에 귀 뒤를 이렇게 만져주시는 거, 당겨주시는 거, 이런 게 도움이 되시고요. 흉쇄유돌근이라고 귀랑 그다음에 이명이랑 좋은 혈자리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많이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